내년도 정부 예산에 남부내륙고속철도 기본 설계 용역비가 확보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조기 착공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경남 지역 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고성군에서 주민이 직접 읍장을 뽑는 선거가 치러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의 감사를 통해 각종 특혜성 행정처리가 드러난 창원문화복합타운 조성 사업이 개발 이익금 문제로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두 달 전 김해 한 초등학교에서 갑자기 내려온 방화 셔터에 아홉 살 초등학생이 깔렸는데 아직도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홍이를 돕기 위한 십시일반의 정성이 전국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소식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에 남부내륙고속철도 기본 설계 용역비가 확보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조기 착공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남부 내륙철도 기본 설계 용역비 백오십억 원이 내년도 정부 예산에 반영됐습니다. 지난 일월 이 사업에 들어가는 사조 칠천억 원 전부를 정부가 부담하기로 확정한 이후 지난달 기본 계획 수립 용역 착수에 이어 이번에 기본 설계 용역비까지 확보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조기 착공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일정대로라면 오는 이천이십일 년 말 착수할 실시 설계는 이천이십이 년 말 마무리되는데 정부는 이보다 앞서 착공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정부 관계부처의 제이십일 차 경제활력대책회의 결과입니다. 철도 등 대규모 사업은 조기 집행할 방침이라며 특히 남부 내륙철도를 대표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조기 착공이 될 수 있도록 추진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아울러서 행정 절차상 공기 단축을 할 수 있는 방안은 최대한 강구를 해서 공기 단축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도 긴밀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중앙부처에 적극 협력해 관련 절차 진행과 예산 확보에 차질이 없도록 할 방침입니다.
정부의 방침과 우리 도의 입장이 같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 경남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착공하기 위해서 노력.
경남 서부 지역 주민의 숙원이자 김경수 지사의 일 호 공약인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 정부의 추진 방침이 확인된 만큼 경상남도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착공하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에는 고속열차가 남부 내륙을 누빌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
그동안 읍면 동장은 인사권을 가진 자치단체장이 임명했었는데요. 경남에서는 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고성군에서 주민이 직접 읍장을 뽑는 선거가 치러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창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고성읍의 한 체육관. 공무원 여섯 명이 한 명씩 무대에 올라 공약을 발표합니다. 공약 발표가 끝나자 주민들이 휴대전화로 온라인 투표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군수가 임명했던 읍장을 주민들이 직접 뽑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실질적인 자치 참여를 보장하는 읍장 주민 추천제로 경남에서는 처음으로 시도됐습니다.
제가 직접 뽑은 그 읍장이 저기 행정적인 절차를 손쉽게, 그다음에 그 민원을 듣더라도 발빠른 대처를 해주셨으면 해서.
주민들이 뽑은 고성읍장은 내부 인사 추천권과 사업 추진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받습니다.
보신주의나 소극적 행정이나 그리고 이전에 출석이 잘하면 승진하는 문화는 없어지고 공무원들도 공부를 해야 되고.
고성군은 내년에는 면장도 주민이 직접 뽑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주민 추천제는 다른 자치단체에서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현재까지 열아홉 개 읍면동 가운데 일곱 곳의 읍면동장을 주민 추천으로 임명했고, 제주도도 내년부터 읍면동 주민 추천 임명제를 시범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일방적인 행정구조를 탈바꿈하기 위해 나온 주민추천제가 풀뿌리 민주주의를 키우는 자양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한편 오늘 열린 고성읍장 주민추천제 투표에서 김현주 상리면 부면장이 최종 후보로 뽑혔습니다. 주민추천 대표인단 백사십오 명 가운데 마흔아홉 표를 얻은 김 부면장은 내년 일월 고성읍장에 임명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의 감사를 통해 각종 특혜성 행정처리가 드러난 이 창원 문화복합타운 조성 사업이 개발이익금 문제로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창원시는 행정특혜로 과도한 이익이 발생했다며 초과 이익을 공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에스엠타운으로 알려진 창원문화복합타운 사업시공사가 작성한 개발 이익금은 천십팔억 원입니다. 창원시의 추정치는 최대 이천칠백이십억 원입니다. 이 점 칠 배 차이입니다. 창원시는 국토교통부 고시정보 기준 용역 보고서상의 수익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업자가 투명하게 밝히지 않는 한 정확한 개발 이익금은 알 수 없지만 추정은 가능합니다. 사업 시공사는 천십팔억 원, 사업자 측 감사 보고서는 천오백사십오억 원, 한국감정원 단가표를 적용하면 천오백칠십일억 원, 경실련 건축비 평균 단가로는 이천오백구십일억 원, 국토부 고시정보로는 이천칠백이십억 원입니다. 창원시는 자체적으로 사업수지 분석 용역을 맡겼고 최근 결과를 받았습니다.
결과를 공개할 수 없지만 사업자와의 협약 변경 협상에 지렛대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수많은 특혜를 통해서 개발 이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당연히 개발 이익을 환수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개발 이익을 공유하는 데는 상당한 노력과 어려움이 따릅니다.
노창섭 창원시 의원은 팔백사십 석이던 창원문화복합타운 공연장이 사백 석으로 축소됐다며 각종 특혜를 바로 잡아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얼마나 우리를 얕잡아 봤으면 이런 짓을 했을 거예요. 반드시 저는 수분양자의 피해가 없는 범위 내에서 반드시 개발이익금을 저는 환수해야 된다.
전임 시장의 행정행위를 바로잡아달라는 요구에 허성무 창원시장은 원론적인 답변으로 말을 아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업의 정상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수긍할 수 있는 점에서 공공의 이익이 강조되는 부분으로 잘 해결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창원 에스엠타운 공사 기한은 내년 사월 말까지입니다. 개발 이익금 추정치가 더 불어나면서 특혜 논란 역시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
두 달여 전 김해 한 초등학교에서 갑자기 내려온 방화 셔터에 아홉 살 홍서홍 학생의 몸이 끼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서홍이가 아직도 의식불명 상태인 가운데 간병비 등으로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들어가 서홍이 부모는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지난 구월 삼십일 아침 여덟 시 반쯤 김해의 한 초등학교. 학생들이 한창 교실로 향하던 중 복도 천장에서 갑자기 방화 셔터가 내려왔습니다. 이 학년 서홍이는 친구를 따라 셔터 아래를 재빨리 지나가려 했지만 그만 빠져나오지 못해 목 부위를 눌리고 말았습니다.
갈까 말까 한번 망설이고 그 다음 더 내려올 때 밑에 기다가 들어가는데 그 가방이 그 셔츠에 이제 걸린 거죠.
그리고 두 달 반, 서홍이는 병상에 누워 가느다란 숨만 들이쉴 뿐 의식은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강직을 풀어주고 각종 치료를 받으려면 이십사 시간 간병인의 손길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학교 안전공제회에선 의료보험이 적용되는 치료비만 지원하고 있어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들어가는 간병비와 각종 소모품비는 고스란히 가족의 몫입니다.
저는 서홍이만으로 이렇게 챙기는 것도 힘들거든요. 근데 저는 당연하게 다 되는 줄 알았었어요. 어떻게 기저귀 물티슈 값도 안 된대요.
사고 후 경찰은 방화 셔터 결함이나 조작 실수 가능성에 대해 국과수에 감식을 의뢰했지만 아직 명확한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 이 때문에 입건된 사람조차 없어 책임을 물을 수도 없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에 친구들은 정성스런 편지로 서홍이의 회복을 기원했고 교직원들과 인근 학교에선 십시일반 정성을 모았습니다. 전국에서도 조금씩 성금이 모이고 있습니다.
송이한테 빨리 나아줘서 어, 다 같이 놀자라고 적었어요.
가장 안전해야 할 학교에서 뜻밖의 사고를 당한 서홍이. 하루빨리 일어나 친구들과 뛰어놀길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이 최근 상벌위원회를 열어 경남에프씨에 삼천만 원의 제재금을 부과했습니다. 경남에프씨는 지난 팔 일 창원에서 열린 승강 플레이오프 이 차전에서 관중 한 명이 그라운드로 난입하는 것을 막지 못했고 경기가 끝난 뒤 구단 관계자들이 심판진에게 항의하다 주심이 찰과상을 입은 점 등이 징계 원인이 됐습니다. 김종부 감독도 경기 관계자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해 제재금 오백만 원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도내 행정복지센터의 장애인 편의 접근성이 여전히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 지역 장애인 단체들이 지난 칠월부터 한 달 동안 도내 열여덟 개 시군 이백이십이 곳의 행정복지센터를 모니터링한 결과 엘리베이터 미설치가 칠십육 퍼센트, 장애인 화장실 미설치 이십일 퍼센트, 주출입구 점자 미설치 십 퍼센트 등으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이들 단체는 경상남도는 내년까지 무장애 행정복지센터 삼 개년 계획 수립과 전수조사를 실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선정해 오늘 발표한 어촌 뉴딜 삼백 신규 대상지 백이십 곳 가운데 하동 구노량항 등 도내 스물세 곳의 어항과 어촌이 포함됐습니다. 사업비는 내년부터 삼 년 동안 한 곳당 평균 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해양수산부의 어촌 뉴딜 삼백은 어항과 어촌의 기반 시설을 현대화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생활 에스오씨를 확충하는 사업입니다. 김경수 도지사가 오늘 서울 역사박물관에서 열린 제일 회 메디치 포럼에서 권역별 메가시티 플랫폼을 구축해 수도권 공화국을 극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수도권 중력에 맞서는 메가시티 구상이란 주제로 발제에 나선 김 지사는 수도권 블랙홀을 막기 위해선 공간혁신과 교육혁신을 통한 메가시티 플랫폼을 구축해야 하고 지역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통영을 방문하는 관광객이 크게 줄고 있습니다. 통영시와 통영관광개발공사 등은 십일 일 기준으로 올해 통영 케이블카 방문객 수가 팔십오만 사천여 명으로 추산된다며 개장 이후 해마다 방문객 수 백만 명을 넘겨왔지만 올해는 구십만 명 돌파도 어려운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개장한 통영 루지 방문객도 지난해 육십오만 명에서 올해는 오십만 명에 그칠 전망입니다.
진주 아짐의 인터넷 카페 회원들이 진주성 내 나무 스물다섯 그루에 손뜨개질한 겨울옷을 입혀 포근한 진주성 풍경을 연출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나무의 털실로 뜬 덮개를 씌우는 친환경 거리 예술로 포근한 겨울 풍경 연출은 물론 나무 병충해 예방과 월동 효과도 있습니다. 진주시는 그래피티 니팅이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양산삼엑스포 조직위원회가 한국다문화가족지원센터 협회와 함양산삼엑스포의 성공 개최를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다문화가족협회는 내년 구월 개최하는 산삼엑스포 기간에 행사와 워크숍을 열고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엑스포 성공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국립가야문화재연구소는 해상왕국 소가야의 위상을 보여주는 고성군 내산리 고분군을 출토된 유물과 함께 공개했습니다. 오늘 공개된 고분은 반지하 구조의 횡렬식 석실묘로 묘도부와 연도부, 현실로 이어지는 구조로 밝혀졌고 소가야색을 보여주는 수평구 연호와 대가야계 신라계 유물이 출토돼 고대 해상 교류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남해군이 귀어인을 대상으로 어업 창업과 주택 구입 융자 지원 사업을 합니다. 남해군은 귀어인에게 삼억 원 한도의 어업 창업 자금과 주택 구입에 칠천오백만 원을 융자한다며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융자 지원 신청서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시가 이천십구 자전거 이용 활성화 우수단체로 선정돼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진주시는 그동안 전국 십 대 자전거 거점 도시로서 자전거 도로와 전용 교량 개설을 비롯해 인프라 구축과 시민 자전거 안전교실 운영 등 자전거 이용 문화 확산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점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상남도가 공공발주공사 임금과 하도급 대금 등을 직접 지급하는 하도급 지킴이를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이천십사 년 십억 원 이상 공사계약을 대상으로 도입해 이천십칠 년 오억 원 이상으로 확대 시행하는 것으로 도는 지난 유월엔 법 개정에 따라 도급액 오천만 원 이상 공사기간 삼십 일 넘는 공공발주공사에서 노무비, 하도급 대금 등은 하도급 지킴이를 통해 지급하도록 범위를 넓혀줬다며 관급공사 체불신고센터도 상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수산자원연구소가 마을어장의 해삼 자원을 늘리기 위해 오늘부터 내일까지 해삼 종자 이십오만 마리를 도내 오천 개 마을 여섯 곳에 방류합니다. 이번에 방류하는 어린 해삼은 지난 오월 수정란을 받아 키운 것으로 연안 해역에 방류하면 내년 십이월 이후엔 상품 가치가 있는 해삼으로 성장할 것으로 연구소는 기대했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